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5월 6일 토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민수기 23장 13절로 26절입니다. 발락이 말하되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끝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하고, 소빔들로 인도하여 비스가 꼭대기에 이르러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숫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저기서 여호와를 만나 뵐 동안에 여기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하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발람이 가서 본즉 발락이 번제물 곁에 섰고 모압 고관들이 함께 있더라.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십볼의 아들이여 내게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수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더이까. 아멘. 네, 오늘은 발람의 두 번째 예언으로 드러난 사실, 발람의 두 번째 예언으로 드러난 사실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 예언에 발람의 예언을 듣고 실망하고 또 실망한 모압의 왕 발락은 이번에는 다른 곳으로 지점으로 데려가서 이스라엘 진영을 보게 합니다. 모세가 이끄는 진영. 그런데 이번에는 전체가 보이는 장소가 아니라 끄트머리 조금 보이는 장소로 데려가서 거기서 이스라엘을 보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저주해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왜 장소를 옮겨서 또 그렇게밖에 안 보이는, 끄트머리 조금 보이는 그런 곳에 가서 발람에게 저주해달라고 했을까요? 아마도 모압의 왕 발락은 발람이 인간적으로 주눅 들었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스라엘 진영 전체를 보니 그 수요가 너무 많고 또 그들이 대단해 보이기 때문에 지극히 육신적으로 인간적인 눈으로밖에 못 보죠. 모압의 발락은. 왜 발람이 그런 예언을 했는지 그 중심을 잘 모르잖아요. 발람의 인간적인 생각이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강력하게 경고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발람으로 하여금 자신에게 주는 그 말만을 예언하라고 분명하게 경고조로 앞에 있는 그런 사건들을 통해서 일깨워 놨기 때문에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거죠. 아니면 죽을 테니까. 그걸 모르니까 아, 이 발람이, 예언자 발람이 축복해야, 저주해야 될, 저주를 선언해야 할 발람이 이스라엘의 진영 전체를 보고 그들의 수요를 보고 이게 위축되어져서 괜히 저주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는 거 아닐까, 겁먹어서 그렇다, 이런 생각을 했는지 이번에는 이스라엘 진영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대단하게 안 보이도록 끝에 조금 빈약하게 보이게 만들어서 저주를 선언하기 요청하는 이 모압 왕 발락의 요구를 듣고 겁을 먹지 않고, 아, 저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 수요나 그 규모에 있어서 별로 대단하지 않구나. 뭐 내가 저주를 하든지 뭘 하든지 저들이 나에게 어떻게 할 수 없겠구나. 뭐 이런 심리적 안정감을 주려고 했는지, 장소도 이스라엘 진영 전체가 보이는 곳이 아니라 그 끄트머리만 미약하게 보이는 그 지점에 가서, 자, 이제 저기를 보고 저주해달라. 별 볼 일 없는 족속 아니냐. 저 봐라. 지금 봐봐라. 그러나 오늘 본문의 발람의 두 번째 예언은 앞의 예언보다 더 강력합니다. 어떤 의미에서요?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와 이런 여호와 하나님이 저 이스라엘을 어떻게 여기시는지에 대한 것들을 드러냅니다. 먼저는 본문 19절로 시작해서 19절에 자신에게 이와 같이 예언하라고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이 누군지를 발락에게 일깨워줍니다. 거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다. 즉 발람 자신에게 준 이 예언의 말이 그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이것이 바뀌지 않는다는 의미죠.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라고 한 그 하나님은 이 말을 결코 돌이키지 않고 후회하지 않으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말씀해놓고 빈말하는 분이 아니다.
인생이 아니니, 사람이 아니니, 사람은 아, 내가 잘못 봤구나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내가 첫 번째 예언할 때 주셨던 그분이 둘째 예언을 하는 지금 당신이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의 그 초라한 끄트머리만 보여준다고 해서 달라질 게 없다 이거예요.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겠느냐. 그게 발람에게 이 말을 첫째 예언이나 지금이나 주신 그 하나님이다. 발락이여 깨닫기를 원한다. 그리고 이 말대로 실행하시려고 그런 거지 그냥 한번 해보는 소리가 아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이스라엘과 관련되어 이런 하나님이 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렇게 얘기하라고 하더라. 20절로부터 나옵니다. 첫째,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내가 받은 것은 저 이스라엘에 대한 축복이다. 그러니까 바꾸지 않겠다. 난 축복할 거다. 왜? 이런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내가 거스를 수 없다. 둘째는 21절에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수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매. 뭡니까? 하나님은 이 백성 축복하기를 원하고 또 자기 백성된 자기가 축복하는 하나님이 축복하는 이 이스라엘을 지키신다는 거예요. 대적 앞에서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연약한 면들, 허물, 부족한 면들이 보이더라도 적어도 이런 상황 속에서는 적과 마주선 상황에서는 이스라엘 하나님은 저들의 허물과 연약을 보지 않으신다. 그것 때문에 저들을 이렇게 저주하거나 저들을 보호하지 않는 분이 아니라 이런 상황이라면 비록 그들이 허물이 있고 연약이 있더라도 일단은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대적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거나 정죄하는 것도 기뻐하지 않으시고 막으신다. 즉 그들 편에 서신다. 그리고 그들을 힘있게 하고 그들을 보호하고 대적에게 지지 않도록 오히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는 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코 여호와 하나님은, 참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내버려 두지 않는다.
내게 복을 빌라 하셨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 이스라엘 말입니다. 그랬더니 발람의 반응이 재미있습니다. 알았다. 그러면 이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 저주는 안 할지라도 축복은 하지 마라 <laughs> 거예요. 그랬더니 발람이 그렇게도 안 된다. 내게 축복할 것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기 때문에 그대로 될 거다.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 하나님이 대적에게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가 공격받거나 곤경에 처할 때 어떤 태도를 취하시는 분인지를 잘 보여주고 드러내셨습니다. 우리도 꼭 이 하나님 믿을 수 있기를 원하고 더 깊이 알아간다면 큰 힘이 될 줄 믿습니다. 그 대적의 저주도 정죄도 모두 막으신다는 거죠. 우리가 의롭고 잘나서가 아니라 그래도 적들에게 당하게는 내버려 두지 않겠다는 거죠. 오히려 더욱 보호하시며 축복함으로 복이 있는 존재임을 드러내셔서 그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주신다 하는 거죠. 오늘 발람의 두 번째 예언으로 드러난 이 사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들이 대적에게 공격을 받을 때 하나님은 어떤 입장을 취하시는 분인지 오늘의 묵상이 큰 유익이 되고 믿음이 되고 격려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깨달음, 진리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을 아는 온전한 지식 중에 하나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 믿음이 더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